3, 2, 1, 액션! 네, 안녕하세요. 다크소드입니다. 자, 오늘은 한번 노블레스 세포증식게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귤을 모아라 대작전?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용자전 게임 생성해서 비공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리 좀 키울게요. 소리랑 키웠었네요. 이거 정확히는 호박인데 귤처럼 생겨가지고 제가 귤이라고 불렀습니다. 네. <clears throat> 호박 먹기 프로젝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는 1000개가 넘고요. 오, 오케이. 자, 지금은 429개입니다. 430개. 오케이. 좀 커져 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좀 커져 볼까요? 커지려고 하면은 커질 수는 있긴 있는데. 감사. 이리 오려무나. 이것은 나의 호박이오. 이런 씨. 톡. 이렇게 터져지는 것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네. 터져가지고 먹으면 뭐 이것도 먹으면 되고, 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는. <clears throat> 자, 저는 어차피 호박만 먹으면 되기 때문에, 네, 뭐. 호박, 호박, 호박. 저씨. 900, 900가 어디 가니? 900가 터지렴. 자, 이거는 새로 나온 스킨이라고 스페셜 쪽, 스킨 들어가셔서 스페셜 쪽으로 들어가시면은 호박을 먹은 개수에 따라 가지고 100개에서부터 1000개, 10개짜리부터 999개짜리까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 스킨 하나씩 할 수도 있고요. 자, 저기 호박이 있네요. 저 호박을 먹으면 또 하나가 되면서 또 하나 먹으면서 계속 하다 보면은 얼만큼 되다 보면은 뭐 얼만큼까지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에요. 네. 나의 호박을 먹어. 호박을 먹어. 이런 씨, 팍, 씨.
됐어, 이쯤만 먹자. 오케이, 커지고. 아, 호박 442개 먹었네요, 제가 지금. 총. 이거를 먹기 시작한 지가 이틀 되었습니다. 자, 호박은 재미입니다. 게이득! 저건 내 거야! 이런 씨. 가만있어, 씨. 왜 안 울려줘, 씨. 게이득. 안디야! 터지면 안디야. 이리와, 이 새끼야. <laughs> 게이득, 게이득. 이런 젠장까지. 죄송합니다. 피해. 몇 개야, 지금 제대로 못 보는데. 462개. 저, 박씨. 님? 터져, 뭐, 그냥. 호박을 위해서라면은 뭐. 언제 사라질지 몰라요, 이게. 이거 스킨이 언제 사라질지 몰라가지고 먹어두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먹고 있는 건데. 아, 저씨. 어너. 아, 제발 님. 어디로 가? 내 걸 먹었으면 대가는 치러야지. 아씨, 먹었어, 씨. <laughs> 자, 밑에 쪽에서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분해해가지고 바로 위쪽으로 올라가서 다 먹는 게 저의 작전입니다.
지금 개인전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뭐 상관은 없습니다. 내 거에 호박을 먹은 죄로 넌 사형에 처한다. 님? 자, 이런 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먹고 들어가면 됩니다. 2000이 5000한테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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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니가 먹으면 안 돼. 야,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저기 위에 갑시다. 저기 위에. 저 씨. 네. 497개, 오케이. 오케이, 500개! 잠깐만, 씨. 아, 임지송. 오, 됐다. 자, 분해하고. 아씨, 분해하기 전에 터졌어, 씨. 내 거를 먹어보시라. 개이득. 저는 그냥 어차피 먹기만 하면 끝나는 거여가지고 저는 뭐 그다지 상관은 없습니다. 먹기에 한. 먹자. 덤벼. 덤벼. 게이드. 호박을 먹은 죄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저 씨발. 이리 와, 이 새끼야. 이리 와, 개새끼야. 이리 와, 씨발. 이리 와, 씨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괜찮아요. 무서운 사람 아니에요. 분해, 게이득. 오케이, 먹고, 도망치자. 위에 쪽이 지금 한가롭구만. 저씨. 어? 잠시만요. 이건 무조건 먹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자, 밑으로 내려가서 바로 먹읍시다. 3개. 님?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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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550개. 오케이, 저기 2개 먹자. 554개. 이구. 맛있다. 분해! 게이득. 올라가자구나. 터트려, 터트려. 아, 쉣! <laughs> 뒤에 거 먹어줘서 고마워.
자, 터지고, 어노. 자, 스킨 한번. 스킨 바꿔봅시다. 스페셜. 자, 500개짜리. 우후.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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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거 팁 드릴게요. 팁. 이거 처음에 호박만 먹어가지고 좀 커요. 이렇게 하다 보면 커요, 의외로. 이거 커가지고 처음부터 분리를 하고 이런 거 안 먹어도 됩니다. 화이트홀 이런 거 안 먹고도, 네, 이렇게 분해만 해가지고 점점 세력 넓히다가 갑자기 화이트홀을 먹기 시작했다. 그러면 그때부터 사람을 죽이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피하면 됩니다. 이렇게. 큰 것들을 별로 저희를 먹을 생각이 없기 때문에 뭐 상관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피해가지고 피하고 먹고 튀고. 자, 이렇게만 먹어줘도 상관은 없어요. 자, 시청자분들 추천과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먹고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